이 년 전 지어진 한 면사무소 청사. 바깥 기온이 섭씨 삼십이 도가 훌쩍 넘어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흐릅니다. 그런데 실내는 이십칠 점 사 도, 냉방을 하지 않는데도 바깥 기온보다 거의 오 도나 낮습니다. 비결은 단열에 있습니다. 창호만 해도 두께 사십이 밀리미터의 열차단 기능이 있는 삼중 유리를 사용했습니다. 외벽과 지붕에도 일반 건물의 두 배인 이십 센티미터 두께의 단열 자재를 시공했습니다. 열화상 카메라를 대보니 건물 밖에서는 붉게 표시되지만 안쪽에서는 파랗게 표시돼 바깥열이 차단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단열이 좋아지자 냉방기를 조금만 사용해도 실내 기온이 금방 떨어져 전기 사용량이 크게 줄었습니다.
에어컨을 틀어놓으면 금방 시원해지고요. 그래서 그 구청사에 비해서 훨씬 그 냉기가 유지되는 게 또 오래 가기 때문에.
또 마당의 태양광 발전 시설로 사무용 전기를 제외한 냉난방과 조명용 전기의 팔십일 퍼센트를 자체 조달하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단위 면적당 에너지 소비량이 인근 면사무소의 반밖에 안 됩니다. 건축비도 불필요한 실내 인테리어를 줄였더니 삼 점 삼 제곱미터에 팔백육십만 원까지 낮아져 인근에 신축한 면사무소보다 십 퍼센트나 적게 들었습니다.
어, 미적인 기능보다 건물의 기능적인 면을 더 강조해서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됨으로써 시공비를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.
건물의 단열 효과만 높여도 기후 위기의 주범인 탄소 배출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만큼 적극적인 보급 정책이 필요해 보입니다. KBS 뉴스 서영준입니다.